여기서 이제 하나 얘기가 확실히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막 의사들이 돈 많이 버는 게 배가 아프거나 돈 많이 벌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유럽식 의료제도로 가자고 하는 이 수많은 네티즌들은 알아야 돼. 유럽식 의료제도도 우리나라보다 돈을 많이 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르지만 유럽식 의료제도 하면 그냥 월 400, 500만 받고 모든 치료를 다 하는 줄 알고 있지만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또 근데 한국은 선생님 얘기하셨던 것 같이 이게 개인이 의원을 여러 개 소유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예, 영국은 그게 돼요.
영국은 그게 돼요?
그래가지고 그 corporate dentistry.
어.
1인 다개소가 되는구나.
내가 진짜 능력만 있으면 월요일,
예.
그렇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순회 공연하고 와도 되겠다.
아,
영리를 약간 허용해 주네요.
예.
그러니까 약간이 아니라 이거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허용해주고 있는 거네. 무슨 유럽식 의료제도가 사회주의가 아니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의사도 마찬가지, 치과의사도 마찬가지죠. 여러 병원을 가질 수 있는 거야.
예, 그리고 의사도 그 GP들 중에 그 가정의학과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걸로 들었어요.
그러니까 있는 걸로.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무조건 한 개인은 병원 한 개밖에 차릴 수가 없어요. 그게 참 문제가 좀 있죠.
그리고 치과 선생님들 중에 약간 그 페이 해가지고 그 여러 개 돌아다니면서 발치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니면 임플란트만 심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제가 여기서 여기 병원을 만들면 아무리 내가 다른 치과에 가서 내 실력을 뽐내면서 발치를 해주거나 임플란트 심어주고도 그게 불법이에요.
네. 음.
다른 데서 의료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하고 그냥 돈도 안 받고 증거도 안 남기면 되지만 그것조차도 환자가 서준석 원장이 뭐 서울 S치과가 아니라 다른 치과에서 사랑니 발치하는 거를 봤다 그러면 저는 의료법 위반이에요.
어.
면허가 정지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지. 내가 내 병원을 차렸어. 근데 어차피 이 병원도 임플란트는 같이 어려운 건 내가 하지만 간단한 뭐 레진이나 잇몸 치료나 뭐 이런 거는 그냥 페이가 하고, 그러면 이제 어려운 수술할 환자들은 한 이틀 정도로 잡아버릴 수 있잖아. 그럼 나 이틀만 여기 출근하고 나머지 이틀은 내가 페이로 딴 데를 또 가고, 그럼 얼마나 좋아.
네, 그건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내가 여기 병원을 차리면 여기 대표원장이면 다른 데서 페이로 일을 못해. 하루라도. 그냥 딴 데서 병원 진료를 하는 순간 의료법 위반이야.
아, 그러면 그 만약에 교수님들도 일반 대학 저도 정확히는 그거는 하면 예.
그러니까 교수님들은 그게 허용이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데 편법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뭐
네, 네.
아.
강의 목적으로 하고 사실은 진료하고 돈 벌고 이런 의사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도 내가 알기로는 완전 정교수가 되면 안 된다.
강의한다.
영국에서는 지방병원에서는 그 의사들이 많이 없으니까 locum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시급 세게 해가지고 그 전문의들을 고용해야 되는데 그 주말 당직 이렇게 식으로 지방에서 올라와가지고 그 주말만 하고 가시는 교수님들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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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는 그게 불법이에요.
예.
사실 진짜 자본주의 사회면 진짜 1인 다개소를 허용을 하는 게 맞긴 한데, 그래서 왜 나 지방에서 공중보건의사 할 때도 지방에 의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영주에 있는 응급실에서 당직 서고 막 그랬었어.
어,
불법이지. 하지만 다 아는데 그냥 넘어가. 왜냐면 의사가 없으니까. 2010년에도 그랬다니까.
공식적으로 나한테.
내가 썼다고 얘기 안 했으니까. <laughs> 주어가 없잖아, 주어가. 제가 쓰지 않았으니까. 아무튼 엄청난 사실을 알았다. 유럽의 의료제도는 돈을 못 버는 의료제도가 아니었어. 의사들이 우리나라보다 많이 벌어.
능력만 있으면
아, 실력만 있으면 돈을
그러니까 아니 우리나라도 능력이 있어야 돈을 많이 벌지. 의사가 뭐 능력이 없는데 뭐 한 달에 뭐 2천만 원 그냥 버는 줄 알고 있어. 야, 한 달에 2천 원 그냥 주냐고. 뭐 치과 의사든 일반 의사도 전문의 땄다는 거 자체가 이미 걔는 실력이 있다는 거고.
그렇죠. 쉽지 않죠.
그리고 서울대 성형외과 전문의를 따도 처음에 내가 알기로는 1,000만 원인가 900만 원밖에 못 받아, 세후로.
그 로컬 가면요?
청담동에 진짜 큰 성형외과 가도. 왜냐면 서울대 성형외과는 뭐 코, 눈썹, 속눈썹 성형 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에요. 화상 환자 아니면 뭐 언청이 유전적으로 그런 환자들이 진짜, 원래 성형외과는 전쟁 같은 거 나가지고 막 총알 관통하고 막 눈 하나 날아가고 이런 사람들을 얼굴을 어떻게든 정상인에 가깝게 만들어줄까 수술을 하다가 생겨난 게 성형외과이기 때문에 서울대 성형외과는 미용을 배울 시간도 없지만 미용 수술이 없어요, 거기는.
음.
그러니까 물론 꼬매고 이런 술기는 늘지만 이제 로컬에 나오면 로컬은 사실 그런 게 아니라 다 미용이잖아요, 성형외과 의사를 원하는 건. 그러니까 청담동 가서 코 성형부터 배워. 물론 빨리 배우지만 내가 알기로는 최소 6개월에서 1년 걸려요, 써먹을 정도가 되려면. 그러면 6개월에서 1년은 세후 한 뭐 800, 900 받고 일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2000, 3000 이렇게 수술을 잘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인터넷으로 막 의사들은 돈 막 뭐 미용 GP면 뭐 2000은 기본이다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떠드는데, 처음에 나 미용 GP, 내가 GP였잖아. 지금도 GP지만 강남에 있는 피부과에서 일할 때 하루 종일 레이저 그거 하는 거 한 20명씩 하는데도 세후 500이었어.
저도
주 5일.
아,
그러니까 지금은 더 적거나 지금도 500일 거야 아마. 그러니까 막 1000 이렇게 받는 애들은 어떠냐면 야간까지 막 풀로 하고 막 이러는 몇 명만, 그것도 정말 잘 나가는 피부과 애들이 GP가 뭐 세후 1500, 2000 이렇게 받는 거지. 나 500 받았다니까. 그러니까 괜히 말도 안 되게 누가 2000 받았다 그러면 그냥 뭐 의사 면허만 따면 뭐 레이저 들고만 있어도 2000이다 막 이런 거. 그러니까 그래서 뭐 미용 시장을 뭐 간호사들이 이거 레이저 기구 할 수 있게 되면 의사 페이가 확 줄 거다. 뭔가 잘못 알고 지금도 높지 않아요. 그러다가 내가 이제 뭐 필러라든지 이런 거 손으로 하는 또 피부과 술기들이 있잖아. 그런 거를 좀 배우고 잘하면 뭐 리프팅 뭐 이런 거 그런 걸 잘하면 이제 뭐 1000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리프팅.
모르는 사람한테 누가 1,000을 줘, 의사라고. 치과 의사 게시판 모든 이런 데 보면 막 의사는 면허만 있으면 1,000만 원이잖아. 그래서 나 500 받았다니까? 뭐 내가 뭐 학교가 떨어져 뭐가 떨어져. 그 피부과 나 되게 좋아했어. 왜냐면 허우대 멀쩡하니까. 원래 강남에 있는 피부과 성형외과는 외모 되게 본단 말이야.
그쵸, 얼굴 중요하죠.
그때 30이었으니까 멀쩡하니까. 근데 500밖에 안 줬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웃긴다고 생각한다니까. 약간 인터넷에 이상한 얘기들로 의사를 까잖아. 그러니까 좀 나 요양병원에서 진짜 막 일주일에 한 3, 4일 당직 써도 500이었어. 1000 받으려면 일주일 내내 당직 써야 돼. 내가 알기로. 그거 2014, 15 이때야. 시대 다닐 때 1500, 2000 주는 데는 거의 없어. 요양병원 당직 널널한 데는. 말도 안 되는. 내가 직접 경험을 했는데. 내가 그렇다고 막 돈 적게 주는 병원에 갔겠냐고. 해본 사람은 피부 미용 GP로 1000을 받는 애를 본 적이 없는데 졸업하자마자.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 한 100명 중에 한 5명도 안 될 거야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뭐 인맥이 없어서 내가 500 받았겠냐고. 강남?
근데 지역 차이 좀 있지 않아요? 강남이 좀 페이가 낮으니까.
아니야, 강남이 페이가 더 높아. 왜냐면 모든 피부 미용 환자가 강남으로 모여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정형외과 의사도 그렇고 모든 의사의 페이는 강남이 페이가 낮은데, 그냥 그래도 강남에서 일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물론 뭐 예를 들어서 강북에 뭐 정말 큰 피부과 페이는 강남보다 높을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강남에 피부과 일자리도 많고 거기 매출이 높기 때문에 강남이 더 페이가 높았던 걸로 기억해. 높아서 500이었어. 한 4일인가 이랬나? 4일. 근데 4일도 거의 40시간이었어. 나 야간까지 일했거든.
10시간 하시고.
아무튼 유럽의 의료제도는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더 낫다, 의사한테.
어,
유럽이 이렇게 의사들한테 안 좋은 곳이 아니었다는 게 되게 충격적이다. 나 같아도 내가 실력이 많으면 짜증나니까 환자를 일부러 내가 뭐 1시간에 한 명씩 볼 수 있는데 3시간에 한 명 보고 뭐 이런다고 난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도 않군요.
예, 생각보다 그 선생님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그러면 9 to 6로 일하면, 그러니까 하루에 뭐 한 8시간 일하면 예를 들어서 치과로 치면 한 몇 명 정도 봐요, 평균적으로 환자를.
아, 저는 그 치과 의사로는 아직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얘기해 드릴 수
아, 그거 몰라요? 아니면 가정의학과 이거 아니면 그냥 일반의로는 한 몇 명 정도 환자를 보나요? 그래도 뭐 대충 몇 명 보더라 이런 거 있을 거예요.
한국처럼 막 몇십 명 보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 무조건 10명 이하.
10명은 넘지 않았던 것 같아요.
10명은 넘지 않는다.
오전에, 예,
10명이 넘지 않아.
않는다. 그러니까.
오전에만.
예, 예. 오전에 예.
그럼 하루에는 한 15명, 20명 보겠네요.
그건 제가 정확히 얘기해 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래도 뭐 30명은, 혼자 보는 건 30은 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치과 의사 얘기가 아니야. 내과 의사 얘기야.
아, 내과 의사가 이렇다고요?
가정의학과, 가정의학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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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요?
가정의학과. 그러니까 치과 의사가 아니야.
<laughs>
우리나라 오전에 막 300명, 막 시간당 100명씩 보고 막 그러잖아. 막,
아, 그 우리나라처럼 100명 그렇게 안 보아요. 진짜 그거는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포천시 보건소에서 오전에 막 환자 300, 200명 본 적 있어.
와.
진짜 영국은 그런 건 없어요.
혈압약만 100명 처방. 그래서 혈압 간호사가 재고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정상 수치면 5초면 끝나고 이상 수치면 약 좀 늘려, 약 용량 늘려서 한 10초 생각해. 뭘 추가해야 되지? 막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치과는 5명 정도밖에 안 볼 것 같아. 아, 진짜 레알, 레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